반갑습니다. 혜인의 에세이 명리 시간입니다. 오늘은 천간 정합을 아시나요에 대해서 에세이식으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은 반려동물을 참 많이 키웁니다. 저도 고양이와 반려합니다. 특별한 인연이 되는 아이랑은 한 침대에서 뒹굴지만 그렇지 못한 아이들이야 마당에다 잠자리를 마련하여 밥을 주고 물을 주죠. 그리고 필히 해주는 게 이름을 지어주는 것입니다. 내가 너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 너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김춘수 시인의 꽃이라는 시에 나오는 구절이에요. 이 시인의 구절은 참으로 절묘합니다. 아마도 이 시가 발표되고 나서 이름의 중요성을 절감하는 사람이 늘어나지 않았을까 생각도 해봅니다. 저와 함께 침대를 공유하는 아이의 이름은 복길이에요. 이 아이는 자기가 적극적으로 저를 찾아와 구조해 주기를 원한 아이였어요. 스스로 자기의 복의 길을 걸어서 제게 온 아이지요. 이곳으로 이사 오기 전에 살던 집에서였어요. 대문 안에 길 아이들을 위한 밥자리를 마련해 두었거든요. 대개는 밤사이 몰래 와서 밥만 살짝 먹고 사라졌지만 몇몇 아이들은 낮에도 나타나서 저하고 눈도 마주치며 밥을 먹고 가곤 했어요. 그렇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은 제 손길을 허락하지 않았죠. 고양이의 특성이죠. 그게 사실 제게는 오히려 다행이었어요. 그 당시 6년 가까이 진짜 가슴 속에 묻다시피 심장인 듯 숨결을 느끼며 살던 아이 둘이 있었는데 뜻하지 않게 잃게 되었어요. 그 이후에 어마한 상실감과 아쉬움에 아파하던 때였거든요. 또 다른 생명을 품기에는 그 아이 둘에 대한 미안함과 죄책감이 클 것 같아서 다시는 고양이든 개든 반려하지 않으리라 작심하고 있었으니까요. 그 작심을 보기 좋게 깬 아이가 바로 복길이었어요. 어느 날 잃어버린 아소리와 아꽁이의 영상들을 들여다보며 그리움을 달래고 있는데 문 밖에서 냥이 우는 소리가 들렸어요. 무시했습니다. 하지만 무시할 수 없는 울음톤이 자꾸만 들려왔어요. 자기들끼리 싸우거나 배고픈 아이가 와서 밥을 요청하는 그런 소리가 아니었거든요. 뭐랄까 굉장히 절박하다고 할까요? 아무튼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소리가 분명했어요. 어쩔 수 없어서 문을 열었죠. 아주 놀랐습니다. 노란 치즈 옷을 입은 조그만 아이가 깍 마른 몸으로 웅크려가지고 제 방 안을 들여다보면서 바짝 다가앉아 오는 것이었어요.
얼마나 굶었는지 골반뼈가 톡 도드라져 나왔고, 문제는 양눈에서 피눈물이 줄줄 흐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뿐 아니었어요. 콧물이 술렁술렁 나오는 콧구멍에서는 숨 쉴 때마다 이렇게 동그라가니 방울이 비눗방울 같은 것이 뿌렁 생겼다 꺼지고 또 뿌렁 생겼다 꺼지고 그랬거든요. 그런 사이에서도 재채기까지 하면서 목구멍에서 그르릉 그르릉 소리가 나는 거예요. 아, 아이가 제게 말하는 것 같았어요. 나 좀 살려주라. 아, 망설였지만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망설이면서도 저 아이를 안아 올리면 내가 또 저 아이를 평생 책임져야 한다는 그런 것 때문에 망설인 거죠. 분명히 얘도 언젠가는 이별을 해야 될 텐데 내가 또 그 힘든 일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이 들었던 겁니다. 그렇지만 죽음 앞에서 살려고 찾아온 아이를 외면할 수는 없었어요. 이 아이가 어째서 저를 택했는지 제가 알 바는 아니었고요. 어쨌건 아픈 아이가 저를 찾아왔고 그것은 분명히 우주의 어떤 긴밀한 기의 작용, 상호작용일 것이라고 생각은 했죠. 예, 그러한 기의 작용으로 저를 찾아온 아이를 내치는 것은 인연을 역행하는 것이란 걸 이미 제가 알고 난 이후인 게 <laughs> 불행이었을까요? 다행이었을까요? 사주명리를 배운 자의 운명이기도 할 겁니다. 그 아이는 복길이라는 이름으로 저의 반려묘가 되었고요. 기어이 아소리와 악공이의 자리를 홀로 독차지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그 집에서 3년 정도 살다가 지금 사는 시골집으로 함께 이사를 왔어요. 정합을 아시나요? 라는 제목을 드렸는데요. 정합을 이야기하면서 소설이 길었습니다만은 이 복길이를 통해서 정합을 설명하고자 했으니까 해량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고양이는 영역 동물이에요. 자기의 바운더리를 벗어나면 살아남지 못할 공산이 크지요. 예, 영역 안에서 적용되는 논리는 힘입니다. 힘의 논리에 의해서 대장냥이로 등극하고 그 영역 내에서는 그 대장냥이가 받아주는 아이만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러나 대장냥이의 대적을 하려고 하거나 반하는 아이는 결투에서 이기거나 쫓겨나거나 둘 중 하나 선택해야 합니다. 이기지 못하면 또 쫓겨나지도 않으려 하면 결국 싸우다가 고양이 별로 가고 말 겁니다. 텃세, 매우 강력한 힘이죠. 우리 명리에서 방합과 같은 힘이에요.
이 시골 마을에도 터세를 부리며 사는 고양이들이 있겠지요. 그런 낯선 곳으로 보호자에 안겨서 이사를 온 우리 복길이의 처지가 어땠을까요? <laughs> 복길이는 마을 대장냥이와 피 터지게 싸웠습니다. 방 밖에만 나가면 서로 기다렸다는 듯이 으르렁거렸죠. 대장냥이한테 복길이는 굴러온 돌이었고요. 복길이한테 대장냥이는 엄마도 없는 고아일 뿐이었죠. 복길이도 지지 않았습니다. 덩치도 비슷했어요. 근데 지는 무한 보호자가 곁에 있잖아요. 그런데 복길이가 불리한 거는 아쉽게도 쇼다리라는 겁니다. 거기다가 행동도 좀 느린 아이였어요. 다른 고양이들처럼 재빠르지를 않아요. 점프도 잘 못하는 아이예요. <laughs> 의자 위에 올라와도 몇 번 망설이다가 뛰어오르고 하는 그런 아이거든요. 그런 아이가 대장냥이와 싸우니까 거의 매일 피를 흘렸어요. 싸우고 돌아오면 잔뜩 흥분을 해서 옛날에 그 순한 양이었던 과거는 어디 가고 엄마인 저한테까지 막 하악질을 하며 으르렁거릴 정도가 되었어요. 그 전까지는 단 한 번도 하악질을 한 적이 없어서 저는 복길이가 하악질을 할 줄 모르는 양인 줄 알았거든요. 그 이후에 병원을 제 집 드나들듯이 들락거렸죠. 자, 이런 마을의 분위기 속에서 다른 많은 고양이들은 전쟁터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불안해하는 어린아이들처럼 아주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그렇지만 힘을 논리에 이끌려서 모두들 복길이를 보면 함께 으르렁거렸죠. 그런데 예외인 아이가 있었습니다. 이 마을에서 나고 자란 그 아이인데 3개월 정도밖에 안 되었었어요. 정말 혼란스럽게 생겼거든요. 그냥 그 치즈 무늬 모양 위에다가 거뭇거뭇한 그런 그 옷을 입고 있어가지고 얼굴에도 막 주근깨가 따닥따닥 붙어가지고 누가 봐도 참 혼란스럽게 생겼어요.
네, 8kg짜리 복길이가.
그래서 좀 비호감 스타일의 컬러 옷이었죠. 행동도 그랬어요. 아주 그냥 번잡스러웠어요. 사납기도 하고요. 그래서 모든 고양이들이 얘를 다 귀찮아했어요. 그래서 제 엄마도 할머니도 얘를 붙여주지를 않아요. 오면 으르렁거리고요. 근데 얘가 워낙에 애착이 많은 아이라 쫓겨나지를 않더라고요. 그런 그 아가 우리 복길이만 보면 진짜 순한 양이 되는 거예요. 뭐 짝사랑도 뭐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방문 앞에서 매일 밤 세레나데를 불렀어요. 그리고 복길이만 살짝 나가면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면서 막 비비고 긴 꼬리를 휘감고 아주 적극적으로 구애를 해댔죠.
참 바라보니까 혼돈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야, 네 이름은 오늘부터 카오스 해 이러면서 이제 카오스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아, 카오스의 목적은 사랑하고 사랑받는 것이었어요. 방법이 조금 번잡스럽기는 했어요. 천성이 무던하고 순둥이인 복길이는 그런 귀차니즘에 빠진 우리들하고는 다르게 카오스를 밀쳐내지 못했어요. 귀찮아서 도망을 다니면서도 조금씩 조금씩 곁을 내어주고 했죠. 저는 카오스의 사랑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야, 네 목적은 오로지 밥이잖아. 복길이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맛있는 먹이가 있으니까요. 그런데 말이에요. 시간이 흐르고 다시 3개월이 더 되어간 동안 저는 카오스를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 복길이가 밖으로 안 나가려고 해서 방 안에서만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동안에 복길이가 엄청 뚱냥이가 되어버렸거든요. 그래서 다이어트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한급식을 시작했죠. 그러니까 하루에 밥 2번만 주다가 보니까 복길이는 늘 배가 고팠습니다. 그래서 카오스의 그 귀찮게 구는 것에도 불구하고 카오스 밥그릇에 밥이 있으면 밖으로 나가려고 했어요. 보통 고양이들은 자기 밥 안 뺏깁니다. 그런데 막 창틀에 올라와서 방 안에 있는 복길이를 바라보며 막 애타는 목소리로 사랑을 갈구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어쩔 수 없어서 복길이를 마당으로 가끔 내어줬습니다. 그럴 때 가오스는 지 밥을 복길이와 나누어 먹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카오스의 사랑을 인정하고 말았습니다. 가오스는 제게 검증을 받고야만 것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 고양이들의 신뢰를 들어서 천간합을 설명하려고 한 것이었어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천간일 글자는 6번째 글자와 합을 하죠. 합이 좋고 나쁘고의 유무는 오늘 거론하지 않겠습니다. 그 유무를 떠나서 천간육합은 목적을 위한 합입니다. 갑기합은 토를 목적하고 을경합은 금을 목적하고 병신합은 수를 목적합니다. 그리고 정입합은 목을 목적하고요. 무교합은 화를 목적합니다. 이 토, 금, 수, 목, 화의 의미는 지금 또 거론하지 않겠습니다. 이 모든 합은 결국 인간의 기와 질에 따른 목적이에요. 이 목적이 달성되고 나면 그 합이 깨어질 공산이 크죠. 각각의 합에는, 이런 합에는 유효기간도 있습니다.
아마 애기 낳고 왔을 거예요.
이것을 사람의 합으로 보면 목적을 하고 나면 헤어지게 된다는 거죠.
지금 산모일 거예요. 그래서 점점 캔을 지금 따줬는데 얼마 전에 제 틀에 들어왔는데 만삭이더라고요.
자, 그러면 그런 합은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인정받지 못합니다. 자, 그러면 정합은 어떤 걸까요?
방사했거든요. 물려줬거든요. 근데 지금 그러고 나서 한 열흘 정도 지났는데 애기 낳고 지금 밥 먹으러 온 것 같아요.
바로 검증을 받는 합입니다. 정합은 검증을 받는 합인데 그 검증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죠?
제가 이 동네에 모태 엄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쟤 이제 좀 있으면은 토해지겨야 이제
예, 옛 검투사 한번 상상해 보세요. 최고의 검투사가 되어서 신분의 벽을 뛰어넘기 위해서는 동료 검투사와 겨루어서 승리하여야 되죠.
<laughs> 지금 조금 숨이 이렇게 좀 차는 느낌이 있네요.
죽거나 살거나 그렇게 하여서 검증을 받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숨 쉬는데 옆에는 다림인데, 다림이는 카오스의 엄마인데 그때 6마리 낳았는데 다 죽고 카오스만 남았다고요.
그렇게 검증받아서 최고가 되고 나면 누구라도 인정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왕에게 간택받아서 그 노예의 신분에서 벗어나기도 하죠.
그래서 이 험한 자연 생태계에서 굉장히 애살 있고 성깔 있는 아이들만 살아남고 다 죽더라고요.
우리 카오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상과 결투하여 이기는 것으로 검증받은 것은 아니지만 한결같이 복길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제게 검증받은 것이죠.
지금 우리 저기 프리라고 지었는데 제가 자유를 줬다고 프리라고 지었는데 저 친구가 난 아이들도 곧 있으면 또 빨빨 걸고 올 거예요.
같은 이치죠. 이렇게 천간의 정합은 십천간 글자가 겁재를 이기고 합을 하는 것으로 검증을 받습니다.
밥을 지금 열심히 밥 주는데 밖에 다 있으면 손에 잡혀야 데리고 예방접종도 시키고 할 건데 애들이 잡히지를 경계심이 굉장히 심해요.
이렇게 정합이 있는 명조는 세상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삶을 살게 되겠죠. 물론 인정을 받고 검증을 받기까지는 굉장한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래도 우리 집에는 밥 준다는 소문이 나가지고 애들이 계속 들어옵니다. 제 식구들이.
검투사들이 죽음을 무릅써야 하는 것 같이 우리 복길이가 저에게 쫓겨나기를 무릅쓰고 끝까지 카오스가 저에게 쫓겨나기를 무릅쓰고 우리 복길이한테 사랑을 표한 것처럼, 자, 이렇게 겁재를 이기고 합을 하는 것들, 이것을 우리 도비결 명리에서 정합이라고 합니다.
들어와서 밥 먹어. 이리 와. 이리 와서 밥 먹어. 괜찮아?
일반 명리에는 다루지 않는 합이에요. 자, 정리는 여러분이 하십시오. 여러분께 정합의 정리를 몫으로 돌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혜인의 에세이 명리 정합을 아시나요? 였습니다. 감사합니다.